손 뒤꿈치 들고, 뒤꿈치 더 들고, 좀 더 앞에 밟아도 돼. 흔들리면 좀. 그렇지. 더 세게 밟아. 그렇지. 그 정도 밟고. 그렇지. 그렇지. 아, 발 떼봐. 살짝 밟아, 살짝. 너무 밟았어. 좀 다리 빼고 가운데. 검지가 잘 안 나가서. 너무 멀구나.
이건 뭐, 이거 왜 하는 거냐면은 얘가 똑같은 속도로 칠 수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하는 거야. 또 연습하는 거야. 발도 같이 해봐. 손도 같이 하고 왼손도 가운데 치고 최대한. 지금 뭐 치는 거야? 이거 치는 거 뭐 치는 거야? 60에 맞추면 얘는 아바아버지 칠 수 있는 거야. 아바아버지, 아바아버지. 이거 찬양 부르면서 봐. 너 부르면서.
우리 엄마, 우리 엄마.
삼각형 잡아주고 한타 한타. 드럼은 잘 치는 사람은 이 하나하나에 잘 뭐랄까 소리를 명확하게 정확하게 내려고 하는 거야. 그러면 우리 엄마 이렇게 흐느적거리는 게 아니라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. 다르지? 그렇지. 그렇지. 그러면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. 삼각형, 삼각형. 그렇지. 삼각형을 항상 기억해. 발 <laughs> 자, 이제 리듬 쳐볼까? 얘가 칠 수 있는 리듬 한번 쳐볼래? 발도 같이. 발도 발 치는 거 알려줄게. 얘가 발 잘 하지만 발은 맞아. 근데 끝까지 쳐야지. 몇 번 친 거야? 몇 번 칠 거야? 두 번 칠 거야? 두 번 정확히 쳐봐 그러면. 지금 세 번째인데. 두 번, 한 번 정확히 칠 거야? 두 번 정확히 칠 거야? 얘가 잘 보나 읽을 수 있는 두 번 정확히 쳐봐 그러면. 두 번이라는 거는 이게 왔다가 갔다가 두 번 하는 거야. 다시 준비 시작.
Up. 정확했어. 그럼 이제 마지막.
잘한다요. 아빠 잘한다요.
한 마디씩. One.
아빠, 빨리.